안녕하세요. 저는 하나은행 숭의동 지점에서 일하고 있는 김아람 대리입니다. 저는 이제 원래 수신기에서 업무를 하다가 이번 1월 말에 개발형으로 가계여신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남동산단 금융센터 지점에서 일하고 있는 김현정 대리입니다. VM과 이제 CS 리더 그리고 또 자산관리 쪽을 맡고 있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출근길인데요. 그날그날 내점하셨던 손님들과 상담했던 내용을 이제 노트에 메모해두고 출근하면서 이렇게 한 번씩 훑어보고요. 출근해서 업무 전까지 오늘 할 일들을 미리 체크해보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저희 손님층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고요. 또 옆에 이제 큰 병원과 건강관리협회가 있어서 충분히 좋은 조건에서 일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에 오셨던 손님들 중에 이제 상담하신 분들 저희가 보통 활동 등록을 해놓는데 이제 달력에 이때 내점하겠다라고 약속하셨던 분들은 체크를 해서 그날 업무 전에 미리 전화드리고 오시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시작했습니다. 제가 오늘 하루 열심히 화이팅해서 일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네, 이렇게 이거는 까만색인 거는 이미 안 되는 것들이에요. 중단이 됐거나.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리셨어요. 어서 오세요. 여기 국민연금 공단이에요.
네.
그리고 이거는 해지전표고 요거 한 번만 보세요. 아까 말씀드린. <laughs>
주임님 이거 카피 한 번만 해서 손님 카피본 주시면.
지금은 점심시간이고 식사를 하러 가겠습니다. 출발.
네, 지금 식사를 마치고 오후 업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님 서류 보낸 거 확인 좀 부탁드리려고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적합성 기본 3종 세트.
손님이 오늘 상담하신 건에 대해서 내용을 좀 자세히 기록을 해놓는 편인데요. 상담 내용 기록을 해놓으면 다시 내점하셨을 때도 훨씬 수월하게 상담을 해드릴 수 있고, 손님도 이제 제가 손님을 기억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반가워하세요. 그래서 습관적으로 이 손님한테 어떤 상품을 권유했고 어떤 내용의 상담을 해드렸는지 등을 이제 기록해놓는 습관을 들이고 있습니다.
아무튼 감사해. 바쁘신데 오셔서.
일을 하다 보면은 저희가 이제 놓칠 때도 굉장히 많아요. 바쁘고 좀 정신없고 손님도 좀 빨리 해달라고 저촉하시고 그냥 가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는 이제 뒤에서 보시고 딱 나오셔서 하고 가셔라, 저희가 진짜 금방 해드리겠다, 이런 식으로 좀 지원을 해주시는 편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주거래 손님들 중에서도 저희가 이제 전화를 드리기로 약속을 한다던가 이제 그런 대상들이 있을 때 못하고 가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 대신 전화해서 내점 권유해 주시고 나오시면은 몇 번 창구에 누구 직원 찾아달라고 해주셔서 저희가 이제 대면하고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는 편입니다.
공단에 위치해 있어서요. 기업들이 많이 거래하고 있고요. 내점 손님분들 나이대도 되게 다양하고 저희는 또 일요 점포 운영을 하고 있어서 일요일 날 이제 외국인분들 대상으로 열심히 영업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목표를 좀 세우는 편이거든요. 오늘의 목표로 항상 비치를 해놓고 있고요. 어제 제가 통장을 만들어 드린 분한테 감사 인사의 메시지를 보내는 걸로 업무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번호 막 써있는 카드요? 그걸로 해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하루에 외국인 손님분 한 10명 정도는 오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44번 손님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저희는 일요 점포 할 때는 막 지방에서 많이 올라오세요. 막 홍성이나 막 이런 데서도 오시면 저희 일요 점포를 일부러 찾아서 오신 분이기 때문에 더 잘해드리려고 하고 있고, 너무 감사하죠. 너무 고맙다고 저도 인사 표현 많이 해드리고. 따뜻한 곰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업무 시작합니다. 왜 그러시고? 오, 고마워. 항상 밝게 인사를 드리고 또 주특기는 저만을 찾아오실 수 있게 항상 저를 찾아달라고 멘트를 드리고 명함도 많이 드리는 편이고, 그러면 꼭 진짜 저를 찾아오시더라고요. 좀 친근하게 다가가려고 많이 했던 부분이 이제 손님들이 저를 많이 찾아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는 이제 손님 업무가 끝나면 항상 모바일 명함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모바일 명 보내기만 딱 누르면 바로 갑니다. 너무너무 간단해가지고 항상 업무 끝나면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희 차장님은 정말 <laughs> 저희 남동산단 금융센터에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신데, 손님들 이제 문제나 이런 거 다 해결해 주시고, 좀 오래 걸리면 이렇게 앞에 나가셔서 창구 객장을 항상 다 해주시고요. 정말 만능이신, 없어서는 안 되는 분이세요. 저희 지점은 하나로 해서 원팀을 항상 지점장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기업대에서부터 저희 가게 또 수신까지 모두 다 하나의 마음으로 한 팀, 원팀이 돼서 하는 걸 하고 있고요. 외국인들 이제 단체 신규건이 있으면 기업 가계 대출에서는 통장을 먼저 만들어 주시고, 저희 수신에서는 이제 인터넷 뱅킹, 체크카드, 또 옆쪽에서는 외국환 지정 업무 이런 식으로 분업화가 잘 돼 있고 원팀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해낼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업 마감하겠습니다.
영업 마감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하루를 바쁘게 보내고 이렇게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모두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
일이 분명히 이제 힘들고 지칠 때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원동력이 되기도 하고 일로 인해서 얻는 성취감이라든지 제가 어떤 어려운 거를 해냈을 때 그런 느끼는 기쁨들이 또 크고요. 그래서 이제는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일부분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은행에 있기 때문에 너무 다 다양한 많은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외국인에서부터 돈도 많으신 분들도 많이 만날 수 있고, 그래서 일이 저에게 너무 이제 활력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저는 은행 생활이 되게 즐겁고 또 이제 손님들 만나는 게 되게 즐거워서 항상 얘기하면서 이렇게 업무하는 게 너무 재밌게 즐겁게 하는 편이라서 이제 길게 길게 이렇게 하나은행에서 일하고 싶고 꿈은 이렇게 계속 열심히 일해서 더 공부하고 또 은행의 보탬이 되는 직원이 되는 게 꿈입니다.
어떤 목표라기보다는 이제 제 스스로 마음가짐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일을 하자인데요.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힘든 일도 생기고 지치고 어려운 일도 겪게 되는데 이제 그런 시기를 잘 극복하고 나면 분명히 더 좋은 결과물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우울한 감정에 빠져들지 않고 내가 이제 이걸 하나의 이제 계기로 삼아서 더 열심히 하고 더 잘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다 보면은 분명히 그만한 성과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은행도 저에게 그만한 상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신입분들이나 이제 저처럼 최근에 이제 업무가 바뀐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도 지금 당장 힘든 거에 너무 몰두하지 말고 앞으로 더 좋은 결과물을 생각하면서 지금의 이 시간들이 나한테 다 도움이 되고 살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서 일을 하신다면 분명히 다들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하나은행 화이팅!
하나은행 화이팅!
숭의동 화이팅!
남동산단 금융센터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